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화요일 새벽 잠언. 하나님이 보낸 자, 구원자를 통해 하신 그 말씀대로 행치 않는 자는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과 같이 행치 아니하여서 그 대가를 받는다. 하나님은 불꽃같이 보신다. 그 시대 보낸 자를 통해 행치 않으면 구원을 시키지 않으신다. 성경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다. 예수님이 만민을 위해 십자가에 죽었어도 그 이름을 머리로 삼고 아는 자는 신약의 구원을 받지 못했다. 옛적부터 하느님이 사명자, 그를 통해 행해 오셨다. 알파와 오메가이다. 머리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자기가 행한 대로 받는다. 땅의 머리는 하나님의 지체다. 그의 머리는 하나님이요 예수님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절대적이다. 선을 넘어가려고 생각지도 말아라 하셨다. 하나님은 절대자이시다. 하나님은 하나이시다. 원이라면 완벽한 원형이라는 말이다. 원도 아니고 네모도 아니게 하지 않는다는 말씀이다. 해주면 해주고 안, 함, 안 해주면 안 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절대 사랑의 존재자이시다. 본인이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 안 버리신다. 하나님은 절대 창조자이시다. 아멘.